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BS 금토드라마 보물섬 13화, 14화의 예상 전개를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2화에서 정말 큰 폭탄이 하나 떨어졌죠. 서동주의 친아버지가 여순호가 아니라 그를 죽이려 했던 허일도라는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3화, 14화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하나씩 풀어가 볼게요. 먼저 13화는 서동주의 혼란과 분노로 시작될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거짓된 가족 관계로 속아왔다는 사실, 그리고 자신이 진심으로 믿고 따르려 했던 이들이 모두 어떤 방식으로든 그를 조종하려 했다는 것. 여기에 결정적으로 여은남과 자신이 이복남매일지도 모른다는 충격. 이건 서동주에게 단순한 출생의 비밀을 넘어서 존재 자체를 흔드는 타격이 될 거예요. 그 와중에 허일도는 이제 진실을 알고 자신의 죄책감에 휘말리기 시작합니다. 총을 겨누던 상대가 자신의 친아들이었다는 걸 알고 나서 허일도는 염장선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하겠죠. 특히 13화에서는 허일도와 차덕희의 과거가 본격적으로 드러날 가능성이 큽니다. 두 사람 사이에 있었던 사건이 지금의 모든 비극의 시발점이었단 걸 알게 되는 순간 서동주가 왜 자신이 이런 운명을 타고나야 했는지 처음으로 전체 판을 인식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은남 역시 점점 서동주에 대한 감정을 정리하지 못한 채 자신의 출생 비밀을 추적하게 될 거예요. 그녀가 진실에 가까워질수록 둘 사이의 로맨스는 금지된 감정으로 변해갈 가능성도 있죠. 14화쯤 되면 서동주는 다시 한번 복수를 시작합니다. 이번엔 감정이 아니라 정확한 전략과 증거로 승부를 걸겠죠. 비자금 2조 원, 그리고 과거 안기부 고문 자료, 심지어 유전자 조작의 정황까지 캐내며 염장선을 공식적으로 무너뜨릴 빌드업이 시작됩니다. 한편 염장선은 자신이 절대 권력이라 믿고 있던 판이 조각조각 무너지는 걸 느끼기 시작하죠. 허일도가 자신의 명령에 불복하고 배신의 기류가 감지되는 순간 염장선은 더 잔인하고 극단적인 수단을 꺼낼 겁니다. 서동주의 약점을 건드리기 위해 과거를 이용하거나 여은남을 인질처럼 끌어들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서동주가 드디어 한마디를 던질 겁니다. 이제 내가 끝낸다. 그 한마디와 함께 우리는 15화에서 어떤 반격이 펼쳐질지 기대하며 기다릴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정리해보면 13화와 14화는 단순한 진실 공개를 넘어서 서사 전체를 뒤집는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면 서동주의 정체성 혼란과 각성, 허일도의 뒤늦은 부정과 죄책감, 여은남과의 금지된 관계, 염장선을 향한 본격적인 반격, 차덕희와 허일도의 과거 폭로. 이 다섯 가지 축이 서로 충돌하면서 폭발력을 가지게 될 거예요. 이제 진짜 끝이 보입니다. 보물섬이라는 제목처럼 등장인물 모두가 감추고 싶었던 과거와 욕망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죠. 그리고 그 끝엔 보물보다도 위험한 진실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회차도 놓치지 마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예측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